메리 크리스마스! 기쁨의 성탄을 하루 앞둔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과 삶, 일터와 모든 순간마다 하늘의 영광이 또 이 땅의 평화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크리스마스 이브의 아침, 오늘은 요한 일서 사 장과 오 장의 말씀을 함께 통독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받은 자녀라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오늘 요한 일서에서는 담대하게 이렇게 선포합니다. 요한일서 사 장 칠 절과 팔 절의 말씀인데요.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아멘. 우리가 사랑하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도 사랑의 자녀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그 사랑은 무엇인가요? 요한일서 사 장 십 절입니다. 사랑은 여기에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사랑은 여기에 있으니, 바로 사랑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 주 예수께서 행하신 그 사랑을 우리가 닮아가고 행하는 것입니다. 사랑이란 어떤 감정이나 유익, 잣대로 재어서 누가 좋고 누가 나쁘고의 판단이 아니라는 것이죠. 진정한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그 사랑을 우리가 닮아가고 담아가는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 믿는 자들의 이름은 바로 사랑하는 자들입니다. 요한일서에서 성도를 부르는 사랑하는 자들아 라는 이 단어는 단지 듣기 좋은 표현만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가 사랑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 사랑하는 자의 디엔에이가 우리 안에 있다라는 것이죠. 믿는 자의 이름은 사랑받은 자만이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 사랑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 서로 이렇게 불러줍시다. 사랑하는 자여. 여러분, 이 성탄에 사랑합시다. 그 사랑이 이 땅에 우리를 위해 오시고 우리를 사랑하신 것입니다. 서로 사랑할 때, 서로 용서할 때, 서로 용납할 때 바로 세상은 하나님을 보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 사랑이 어찌 그리 쉽겠습니까? 우리의 죄성이 사탄의 유혹이 우리를 넘어뜨리고 그 사랑 안에 거하지 못하게 할 것입니다. 이러한 현실에 요한은 요한 일서를 우리에게 전하며 사랑하라라는 말과 동시에 거하라라고 권면합니다. 이것은 요한복음에서도 우리가 보았던 말씀이죠. 사랑하라, 거하라. 사 장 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아멘. 그리고 성령 안에 거할 때 오 장 사 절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라. 아멘. 예수님은 세상을 이기셨습니다. 죄를 이기셨습니다. 죽음을 이기셨습니다. 이미 이기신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그것이 믿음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담대하게 주님께 기도하고 구할 때마다 이 주님의 약속을 붙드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시느니라. 바로 그 주님을 우리는 믿습니다. 아멘. 성탄의 사랑이 오늘 성탄을 맞이하며 사랑하는 우리들, 사랑으로 서로를 세워주고 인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쁜 성탄 준비하며 우리 맞이하길 바랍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이제 요한일서 사 장과 오 장의 말씀을 함께 읽고 내일 이제 성탄절을 맞이합시다.
제사 장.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라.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지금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그들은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에 속한 말을 하매 세상이 그들의 말을 듣느니라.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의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또 증언하노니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께서 그러하심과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제오 장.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들을 지킬 때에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을 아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증언하는 이가 셋이니 성령과 물과 피라. 또한 이 셋은 합하여 하나이니라. 만일 우리가 사람들의 증언을 받을진대 하나님의 증거는 더욱 크도다. 하나님의 증거는 이것이니 그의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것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증거를 믿지 아니하였음이라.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누구든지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 범하는 것을 보거든 구하라. 그리하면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범죄자들을 위하여 그에게 생명을 주시리라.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으니 이에 관하여 나는 구하라 하지 않노라. 모든 불의가 죄로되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도 있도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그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또 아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고 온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처한 것이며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자녀들아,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게서 멀리하라.